여기 달이라는 걸 주자는 통달이라는 의미로 해가지고 주자는 전부 뭐냐면 보편적인 도다, 모든 사람에게 통용되는 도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나는 주자의 해석에 동의하지 않아요. 그것은 오히려 뭐냐면 그런 통달의 의미보다는 달성해야 할 이상이라는 의미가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조화라고 하는 것은 항상 달성되어야 할 것이지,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지금 강의를 듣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진지하게 듣기 때문에 나도 이 강의가 힘들어 지금. 힘들어. 여러분들이 근데 이게 사실은 한신대학교의 학생들의 훌륭한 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서로 내 강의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이 내 강의를 듣는 것이 점점 조화되어 간다고 하는 것은 그 상황 상황에 여러분들이 내 말을 착착 알아듣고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때문에 그 알아듣는 눈빛 때문에 내가 힘을 얻어서 더 강의를 잘하게 되고, 이러면서 우리가 여기서 조화로운 상황이 생겨나는 거는 우리가 달성해야만 할 길이라고 말이에요. 알겠죠? 그거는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들하고 나하고의 이 문제나 정치 시자가 백성들, 우리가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백성들에게도 똑같은 거 아니겠어? 자기들의 정견을 발표하고 그들이 그걸 알아듣고 그들이 알아듣는 눈빛에 의해서 또 새로운 정견을 내놓고 이런 정책이 점점 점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화로운 사회가 될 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아, 저 훌륭한 정치인이다. 그리고 저 사람이 말하는 건 믿을만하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삶의 복지를 높여주고 우리의 자유와 평등을 증가시켜준다. 이러한 느낌이 점점 오면서 왔다 갔다 할 적에 그것이 뭐냐면 달도라고 해요. 우리가 달성해야만 할 길이다 그거죠. 에? 우리 민족, 우리 사회가 달성해야만 할 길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냐면은 이 달도라는 말이 나는 어떠한 그 우리 삶의 현실적인 목표가 되는 건데, 그러기 때문에 동양 사상은 조화의 사상이다 이렇게 막연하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동양 사상은 조화로운 사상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조화를 지향하는 사상이고, 조화를 지향한다고 하는 것은 부조화에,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지금 뻑뻑 되듯이 부조화의 치열한 현실에 대한 직시가 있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건 정말 이게 조화가 어렵습니다. 조화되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부조화의 현실 때문에 또 우리는 조화를 추구하게 되죠. 그걸 원하게 되죠. 간절히 원하게 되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부모와 관계에 있어서, 친구와의 관계에 있어서 항상 부조화가 있기 때문에 왜 엄마는 나를 이렇게 이해 못할까? 왜 선생님은 나를 이렇게 충분히 이해 못해 주실까? 하는 부조화의 현실 때문에 항상 우리는 조화를 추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부조화의 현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조화의 사상은 위대한 거예요. 부조화가 없으면은, 그러니까 완벽한 조화는, 그러니까 저급하게 완벽한 조화는 상급의 부조화보다 더 저급하다. 이해가 돼? 야, 잘 이해하네. 이 어려운 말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조화의 세계를 저주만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부조화의 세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화를 추구하게 되고, 그것은 또 무슨 얘기냐면 선악의 문제도 같은 문제죠. 악의 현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선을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과 악은 이원적인 대립관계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조화와 부조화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화야자 천하지 달도야라는 유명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말씀이 뭐냐면 치중화. 치중화거든요. 중과 화를 달성하면, 이 치는 이를 치자니까 여러분들이 중과 화의 이상을, 중화라는 말이 여기서 아주 중요한 거예요. 중화의 이상을 여러분들이 실현하게 되면은 뭐냐면은 천지가 위연, 천지가 바르게 자리를 잡고 만물유건이다 그랬단 말이죠. 만물유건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거 얼마나 대단한 말이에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조화로운 그 수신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화로운 인간이 되어 갈 적에 천지도 하늘과 땅이 제자리를 찾는다는 얘기예요. 하늘이 하늘에 있게 되고 땅이 땅 자리에 있게 되는, 지금 천재지변 같은 건 하늘과 땅이 막 이렇게 뒤집히는 거죠. 지금 이 쓰나미보다도 더 큰 사건이 뭐였어요? 사실은 쓰나미에 당한 것보다 원전이 더 큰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천지가 위연 만물 유건이라는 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결국 천지의 재라는 것의 가장 결정적인 사태는 천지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인간이 자연에 대해서 저지르는 어떠한 잘못이나 마음 상태, 어떠한 우리가 정책, 이런 것에 잘못된 것이 오히려 천지에 대한 더 큰 위해를 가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이건 굉장히 아주 평범한 말 같지만은, 유가는 도가 사상가들은 이 말을 들을 적에 굉장히 자사를 비난할 거예요. 야, 네가 뭐길래 인간이 중화를 달성하면 감히 천지가 바르게 자리를 잡고 만물이 잘 큰다고 말하는 거냐? 저 나무가 인간이 무슨 인간의 마음 먹기에 따라서 저 나무가 잘 크고 안 크고 그러냐? 천지는 천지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 천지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도가에서는 뭐냐면 천지라고 하는 것은 봐, 천지자연이란 말을 여러분들은 자연이라는 말을 마치 천지와 같은 명사로 이해하기가 쉬운데, 천지자연이라는 말은 명사가 아니라 이거는 술부예요.